아, 형님들, 타이어 교체는 역시 센터가 타이어를 갈 때가 돼가지고 지금 주행거리는 한 오천에 가려고 했는데 이게 마모가 거의 다 돼가지고 아직 좀 더 타도 되긴 한데 뭐 그냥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순서는 요거 좀 풀어주고 요거 풀고 축 빼면은 요게 빠지거든요. 이거 빼고 타이어 빼고. 타이어 방향이 보자, 이쪽 이쪽 방향. 전에 쓰던 것보다 좀 더 짧은 거 들고 왔거든요. 하... 와, 와. 튜브를 넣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튜브 넣는 거는 그래도 좀 진짜 한번 해봤다고 좀 쉬울 것 같은데 튜브는 그대로 쓰겠습니다. 아, 바보짓 하고 있었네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네요. 이렇게 넣어야지 이 안쪽으로 밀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반 정도 끝났네요. 이제 어씨 빡세. 와씨, 안 들어가네. 잘 안 들어가가지고 바세린을 좀 들고 왔습니다. 원래 이게 비드 쪽에 뭐 좀 발라준다고 하긴 하던데 다른 게 없어가지고 요거라도 좀 바르고, 아 전에 순정 저거 잘 들어가가지고 그냥 잘 되겠지 했는데 안 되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부족해서 그런지 전에 쓰던 걸로 들고 와봤습니다. 성공. 성공이긴 한데 에라이씨, 배터리가 없습니다. 아, 준비한 수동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걸 이렇게 쓸 줄은 몰랐네. 아, 모르겠는데 타이어 어디 빠졌는가, 어디 빠졌는가는 모르겠지만 다시 도르마무. 아, 진짜 또 찢어 먹어가지고 또 새로 또 다시 해야 됩니다. 세 번째 try. 시작하자마자 찢어 먹습니다. 아, 튜브 또 있습니다. 가지러 갔다 오겠습니다. 잘 있었니? 누가 보면 사고차인 줄. 이거 튜브 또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추우니까 집에 가서 하겠습니다. 두 번째 try 갑니다. 그래도 전용 이거 타이어 왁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 왁스도 주문했고, 그리고 이제 새로 규격에 맞는 또 튜브 주문했습니다. 타이어도 제가 좀 삽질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안에 살짝 좀 찢어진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찝찝해서 요것도 새로 갈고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스타트. 이거는 뭐 많이 해봤으니까 이제 쉽겠죠. 이거는 뭐 이제 껌입니다. 그냥 합니다. 이제 난이도 very easy. 한두 번이 아니야. 어디가 찢어졌는데 이게 안 되노.
아우, 아니 이거 처음부터 크림을 안 바르고 했더니 여기 데미지를 살짝 찢어 먹어가지고 그냥 타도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찝찝한 거 있죠. 어쨌든 다시 새 타이어로 시작하겠습니다. 새 맘 새 뜻으로. 혹시나 모를 깨끗하게 한번 청소하고 하겠습니다. 타이어 방향을 다시 한번 잘 보고 잘할 수 있겠죠? 왁스를 발라봅시다. 오, 왠지 잘 될 것 같다. 바르니까 묽은데 뭔가 느낌이 원래 그런가? 아무튼 발라줬으니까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 차에 넣는 거는 이렇게 막 넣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하고 엄청 잘 넣던데, 일단 확실히 크림을 바르니까 좀 잘 들어가네요. 아, 이제 이거를 안 찢어 먹어야 되는데, 보자 보자 보자. 이거를 넣을 때 바람을 조금 넣고 하면 좋다더라고요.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 근데 이게 씨티 튜브보다 좀 더 질긴 것 같은데요? 느낌이 딱 잡았을 때 좀 더 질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제 이거 넣는 거는 뭐 일도 아니죠. 아, 이쪽 방향 아니다. 아씨, 이쪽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시작해야지. 넣어주겠습니다. 최대한 밀어주고. 아, 과연 일 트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다시 한번 경건한 마음으로 타이어 크림 발라주시고. 이 정도 양이면 이거 평생 쓰겠는데요, 이거? 확실히 그래도 이거 바르고 하니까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쓰는데 이유가 있어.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그냥 생으로 집어넣었었는데 다르네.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이 마지막 이 남은 게 진짜 난이도가 꽤 높았거든요. 과연 잘 될 것인가. 처음보다는 수월하게 됐는데, 오, 오, 올라가는데. 이 점 오 바 넣었습니다. 일 인하고 이 인하고 탑승실 때 한 중간 정도더라고요. 이 점 오 바가. 아무튼 이 점 오 바 성공. 티피엠에스도 달아주고 good, good, good. 아이고. 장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네. 다섯 개. 아, 형님들 자가 설치요. 교체는 센터가 답이죠. 잘가. 설치는 쉽지. 이제 껌이지. 설치는 껌이지. 일단은 타이어를 먼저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끼우고, 이제 요거를 끼우고 체인 조절 하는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일단 끝. 앞에는 뭐 그대로죠. 일 점 칠 바. 그 다음에 뒤에는 이 점 오 바로 세팅했습니다. 끝. 이번에 타이어 갈면서 튜브를 이 세 가지 종류를 써봤거든요. 만져보니까 좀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두께를 한번 대충 재봤거든요. 요거는 순정 출고 튜브, 요것은 씨티 튜브, 요것도 이제 헌터커브 뭐 튜브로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 뭐 공용으로 쓴다고 나와가지고 아마 요거 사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한번 참고하시라고 일단은 해봅니다. 요거는 씨티 튜브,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아이알씨 타이어에서 나오는 거, 어, 이 점 칠오 다시 십칠 팔공구공 일칠 사이즈에 이제 맞는 튜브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딱 봐도 얘가 너무 얇고 얘가 너무 두껍고 또 순정에 비해서 뭔가 좀, 좀 차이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두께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으로 맞춰놓고, 일단 순정 측정 방법은 딱 반으로 접혀 있는 거 그냥 간단하게 두께를 재는 방법, 방법입니다. 일단 꼭 쟀을 때 이 점 칠 밀리미터, 출고 튜브는 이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이 점 칠. 씨티 튜브 요건 좀 많이 봐도 얇아, 만져봐도 딱 얇아 보이거든요. 씨티는 이 점 일구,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 점 일구, 하여튼 이 점 일구, 이 점 이. 그리고 아이알씨 이번에 새로 간 타이어, 이거는 딱 보자마자 만지자마자 뭔가 묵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두껍지 않을까 싶은데 삼 점 이칠, 대충 뭐 삼 점 이, 삼 점 이에서 삼 점 삼 사이 정도 되겠죠. 삼 점 이칠, 삼 점 삼 이 정도 됩니다. 별 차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래서 이왕 재는 김에 무게도 한번 재볼까 싶어가지고 무게는 간단하게 저울로 재보겠습니다. 일단 전원 켜주고, 어, 이거는 정확하게 재는 건 아니고 뭐 참고하라고 하는 수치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이거는 이제 순정 출고, 출고 튜브 무게, 출고 튜브 무게는 삼백오십팔 정도. 씨티 확실히 가볍네요. 이백구십칠. 그리고 제일 두꺼워, 눈으로 봐도 제일 두꺼워 보이는 아이알씨 이 점 칠오일칠. 딱 봐도 두꺼, 두꺼, 딱 봐도 두껍습니다. 사백팔십일, 사백팔십이. 확실히 제일 두껍고 제일 무겁게 나가네요. 선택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웬만하면 다 이거 사지 않을까요? 아무튼 쓸데없는 비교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